사랑의 여로. 1970년대 8월 초여름 오후였다. 마른 하늘에 뜨거운 해가 내리쬐고 매미가 매매 물었다. 산간마을 구봉골 오간의 집 앞마당에 두 남자가 들어섰다. 한 남자는 40대 초반, 또 한 남자는 20대 초반으로 육군사관학교 제복을 입었다. 둘은 부자지간이다. 아버지 정반석이 말했다. 계십니까? 여고 교복을 입은 오인하가 물었다. 누구세요? 오복만 씨 계십니까? 할아버지, 손님 오셨어요. 오복만이 문을 열고 나왔다. 누군지 알아보려고 방문객 두 남자를 빤히 쳐다보았다. 정여로 씨 둘째 아들 정반석입니다. 오, 반석이 오랜만이네. 자네 아버지 정여로 씨는 잘 계신가? 네, 잘 계십니다. 감기 몸살로 저희와 함께 못 오셨습니다. 안부 전하라 하셨습니다. 이 청년은 자네 아들인가? 하도가 말했다. 정하도입니다. 반석이 말했다. 제 아들 하도가 이번에 육군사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오복만은 부러운 눈길로 말했다. 축하하네. 들어가기 어려운 곳이라던데 아들 농사 잘했구만. 정반석이 물었다. 이 여학생은 손녀입니까? 오복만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렇다네. 이나야, 인사하거라. 오인하가 인사하며 말했다. 안녕하세요. 내 손녀 이나가 공부 잘하고 착하고 예쁘고 똑똑하다네. 오복만은 손녀 자랑을 했다. 오인하의 아버지 오상호는 농고를 나왔다. 오인하의 어머니 기소선은 초등학교를 나왔다. 오인하의 할아버지 오복만은 아들 오상호가 기대승 후손인 뼈대 있는 기씨 가문의 딸 기소선을 며느리로 들인 것을 기뻐했다. 정반석과 정하도 부자가 구봉골 마을을 찾은 것은 대한민국 명문 육군사관학교를 입학한 정하도를 자랑하고자 함이었다. 또 오복만의 사위가 되어 살다가 폐병으로 죽은 형 정반수의 아들 정하석이 고려대학교 법대에 들어간 것을 자랑하고 싶었다. 가난하고 못 배워서 구봉골을 강제로 쫓겨나서 경기도로 이사가야 했던 그들이 굳이 다시 구봉골에 찾아온 이유였다.
옛날 조선시대로 치면 무과에 급제한 정반석의 아들 정하도를 자랑하는 셈이었다. 또 폐병으로 죽은 형 정반수의 아들 정하석이 고려대학교 법대에 들어갔으니 조선시대로 치면 문과에 급제한 것과 같다고 정반석은 생각했다. 너희들이 우리 정가 집안이 가난하고 못 배웠다고 갈시하고 쫓아냈어도 우리 정가 집안은 이렇게 성공했다고 자랑하고 싶었다. 오복만이 의자에 앉으며 마당에 다른 의자를 가리켰다. 여기 앉게. 정반석과 정화도가 의자에 앉았다. 오복만은 인하에게 말했다. 인하야, 할머니랑 같이 차와 과일 좀 내오너라. 오복만과 정반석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었다. 정반석은 정여로의 장남 고 정반수의 유복자 정하석은 고려대 법대를 갔고 자기 아들 정하도는 육군사관학교에 들어갔다고 오복만에게 자랑했다. 정하석은 1학년 때부터 사법고시와 행정고시를 준비 중이라고 말했다. 정하도와 오인하도 따로 대화를 나누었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치는 순간 불꽃이 튀었다. 첫눈에 반한다는 말이 이런 것일 것이다. 남녀 사이의 만남과 헤어짐은 때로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다. 안녕하세요. 정하도입니다. 네, 오인하입니다. 고등학생인가요? 네, 지금 몇 학년인가요? 2학년이요. 여기 사세요? 청주 사는데 방학이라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왔어요. 인하 씨에게 편지해도 되나요? 네. 인하 얼굴이 불구스레 상기되었다. 육군사관학교 제복을 입은 정하도와 그의 아버지 정반석 둘이서 구봉골 마을 앞 둑방길을 걸었다. 강상류 양옆으로 제방길이 끝없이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어졌다. 정반석은 구봉골에서 자신의 정가 집안이 경험한 일을 아들 하도에게 말했다. 1960년대 어느 날 전통 결혼식이 열렸다. 신랑 정반수와 신부 오삼이가 전통 한복을 입고 서 있었다. 신부의 친정 오복만의 집 앞마당이었다. 신랑과 신부가 맞절을 했다.
조촐하고 소박한 결혼식이었다. 하객들은 오복만 집안과 정여로 집안 식구들이 거의 전부였다. 마을 사람들이 일부 있었다. 가난하고 오갈 데 없는 정여로 집안이 구봉골에 들어와 산 지 1년쯤 지났다. 정반석의 아버지이자 정하석, 정하도의 할아버지 정여로는 황해도 해주에서 해방 이후 남하했다. 강릉에 살다가 친구의 보증을 잘못 써서 가산을 빼앗기고 말았다. 구봉골 오가촌에서 데릴사위 비슷하게 살게 되었다. 정여로 일가는 그 구봉골 오가촌의 큰아들을 따라서 흘러들어와 살았다. 정여로 일가는 동네 머슴처럼 품팔이를 하며 살았다. 정여로 집안은 마을 북쪽 산 모퉁이 방 두 칸 오막살이에 살았다. 마을의 밭농사, 논농사, 허드렛일 등 구봉골의 온갖 잡다한 일에 품을 팔아서 먹고 살았다. 오복만 집안은 논이 30마지기, 밭이 10마지기 정도 있고 소가 두 마리 있고 돼지와 오리와 닭을 길렀다. 먹고 살만한 집이었다. 정여로의 큰아들 정반수와 오삼이가 눈이 맞아서 연애를 했다.